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사사기 십육 장 이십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에게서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멘. 삼손은 이성에 약했습니다. 계속해서 단호하게 뿌리치지 못하고 위험한 줄타기를 하고 있었지요. 이스라엘의 사사라는 사명과 개인적 욕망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탄은 배고파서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서 두루 다니고 있다 했습니다. 그런 사탄에게 빌미를 주지 말아야 합니다. 유혹받는 자리에 가지 말아야 하고 피해야 합니다. 위험한 줄타기를 하다 보면 결국 떨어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삼손은 결국 들릴라의 성화에 못, 못 이겨서 자신의 비밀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나실인으로서의 서약을 이야기하고 그 서약으로 인해 태어나면서부터 머리카락을 자른 적이 없었다는 것을 말했던 것입니다. 들릴라는 그런 삼손의 비밀을 블레셋에 팔아넘겼습니다. 사실 삼손은 태어나면서부터 나실인이었기에 한 번도 머리카락을 잘라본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머리카락을 잘라서는 안 된다는 부모의 가르침을 들었을 때 정말 그로 인해 힘이 없어질지 의심이 생기기도 했을 것입니다. 믿겨지지 않는 것 아닙니까? 사실 머리카락을 자른다고 뭔가 큰 변화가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머리카락을 밀었다고 힘이 없어진다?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쩌면 삼손은 위험한 줄타기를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다가 결국 이렇게 넘어지고 말았던 것이죠. 머리털이 깎이고는 블레셋 사람에게 사로잡혀서 눈이, 눈까지 뽑히고 말았습니다. 자, 그러고 보니 삼손의 힘의 근원은 정말 여호와 하나님께 있었다고 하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머리털은 그런 하나님께 드려진, 바쳐진 사람이라는 상징이었을 뿐이었습니다. 삼손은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자기 자신에게 힘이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머리털이 밀리고 난 후에도 여전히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머리털이 밀리고 보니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이었기에 힘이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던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합니까? 이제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사로잡혔고 눈까지 뽑혔습니다. 여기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행한 약속을 깨뜨리면 하나님께서도 떠나십니다. 하나님께서도 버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능력을 갖고 죄와 싸우고 세상과 싸워 이기는 존재가 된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함받고 구원받았다고 이 사실을 소중히 여겨서 죄와 싸우고 세상과 싸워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능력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 능력을 힘입어 세상과 싸우고 죄와 싸우고 사탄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오늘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